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하는데요. 피부에 쓰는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대, 이십 대에는 천연 노화방지제인 피지 분비량이 많아서 화장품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화장품 회사에서는 십 대, 이십 대는 화장품 안 발라도 된다 라는 얘기를 하면 화장품 매출이 반토막 나게 되어 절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삼십 년 전에는 수분크림이란 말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콜드크림이라든지 영양크림이 있었습니다. 건조한 피부나 겨울철 갈라져 피가 나는 피부에 약 같은 역할을 했는데요. 화장품 회사 입장에서 보면 피지 분비가 많은 십 대, 이십 대에게 보습제 역할을 제대로 하는 콜드크림이나 영양크림을 판매하는 것은 북극에서 냉장고 파는 것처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피지 분비가 많은 십 대, 이십 대에게도 화장품을 팔기 위해서 보습력은 떨어지는데 번들거리거나 무겁지 않은 제품을 출시했는데 이것이 수분크림입니다. 그러면서 대중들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피부에 수분 공급을 하는 수분크림이라고 말입니다. 우리 피부는 피부 장벽이 있어서 수분이 피부 속으로 잘 들어가지 않고요. 피부 속으로 수분이 쉽게 들어간다 치면 병원균에 전염되어 생명이 위태롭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몸에 수분이 조금이라도 부족한 경우 그냥 죽습니다. 피부에 수분이 부족하니 수분을 공급해 주는데 이것이 수분크림이다? 정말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식약처는 화장품이 효과 있고 없고를 떠나 산업으로 보고요. 일자리 창출을 위해 보습력 없는 가짜 보습제에 주름 기능성이라든지 미백 기능성이라는 날개를 달아줍니다. 지금부터가 더 심각합니다. 십 대, 이십 대에 매트하고 사용감 좋은 가짜 보습제인 수분크림에 익숙해지면 주름이 지기 시작하고 탄력이 떨어지는 삼십 대, 사십 대 이후에 주름 폭탄을 맞게 되고요. 빨리 늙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주름지고 피부가 늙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포도 이야기만큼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것이 없어 오늘도 포도 이야기를 합니다. 탱탱한 포도가 건포도가 되면 주름이 지고 칙칙해집니다. 주름지고 칙칙한 건포도가 되는 원인은 바로 탱탱한 포도에서 수분 증발되었기 때문인데요. 수분 증발을 막기만 해도 건포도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 물만 있는 컵이 있고요. 물 위에 오일이 있는 컵이 있습니다. 이틀 후 물만 있는 컵의 물은 삼분의 일 정도 날아갔고요. 물 위에 오일이 있는 컵은 물의 양이 그대로입니다. 탱탱한 포도에 오일막을 형성해주면 건포도가 되지 않고요. 인간에게 적용하면 일 년 만에 주름질 것을 오 년 정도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이후에 수분크림 바르면 한 시간 정도 후에 건조해집니다. 아침 저녁으로 수분크림을 바르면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이십 시간 이상 피부는 공기에 노출되고 이 시간 내내 피부에서 수분 증발이 일어나 주름지고 피부가 늙습니다.
주름지고 탄력 떨어지는 것을 더디게 하려면 반드시 오일과 친해져야 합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수분크림은 피부에서 일어나는 수분 증발을 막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더더욱 문제인 것은 십 대, 이십 대 사용감 좋고 매트한 수분크림에 익숙해지면 오일이나 리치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까지 왜 수분크림을 바르면 남들보다 빨리 늙는 이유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삼십 대 이상 피부관리에 체념하신 분들을 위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한번 주름지고 색소 침착되면 되돌리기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저와 저의 코칭을 받은 분 두 사례를 보시면 다시 주름이 펴지고 피부가 밝아질 수 있습니다. 이 주 전 제가 엠티에스 했는데요. 엠티에스 하기 전 사진이고요. 엠티에스 하고 난 사진입니다. 눈가 옆, 눈가 위, 그리고 눈가 밑에 눈두덩이 주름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엠티에스 효과도 있었지만 오일 보습을 해줬고요. 무엇보다도 오일 보습을 붓보습으로 해준 결과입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 피부 코칭해주는 낫꿀 프로젝트에 참가하신 분인데요. 그동안 수분크림류의 사용감 좋은 제품만 발라서 주름과 피부색이 칙칙한데요. 제대로 오일 보습해주고 나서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이분은 오로지 오일을 고체화시킨 밤을 두텁게 발라준 덕분입니다. 잠깐 이분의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낫꿀 프로젝트 참여하셨는데 어, 좀 어떠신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
어, 피부가 좀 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저기 광이 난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주름이 약간 완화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여러분, 수분크림을 안 써야 비로소 피부 좋아질 수 있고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람들이나 사회로부터 누락당하지 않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또래보다 주름지고 피부 노화가 많이 진행되면 끼워주지 않습니다. 오일 보습을 해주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십 대, 이십 대 분들은 오일과 친해지시려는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오일 적응하는 과정을 다루었는데요. 고정 댓글에 링크 해놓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